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행복한섬 해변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어, 낮 걷기 주제는 어, 맨발 걷기를 할 때 가장 먼저 어, 유의를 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서 어, 맨발 걷기 오늘 행복한 섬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복한 섬 해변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어, 해변이 아주 어, 모처럼 이렇게 좀 분위기 있는 그런 약간 이제 흐린 날씨, 금방 눈이라도 내릴 듯한 그런 날씨인데요. 바닷물은 아주 포근하고 영상 한 팔 도 정도의 기온, 동해 행복한 섬에 나와 있습니다. 아, 어제는 아, 우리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우리 맨발로 분들하고 회원분들 한 열 명 정도 모여가지고 어, 맨발로 그 겨울 맨발 걷기 미션, 미션왕 유미정 씨 그 시상식이 있었는데요. 아, 부상으로 금 한 돈하고 제가 팔 년 동안 기록한 책, 저희 문화원에서 기록한 책을, 그리고 또 사진이 들어간 대형 포스터를 또 선물로 증정을 하고 축하를 했습니다. 이분도 어, 맨발 걷기 경험을 통해서 오늘의 주제처럼 가장 중요한 것은 에, 내 체력에 맞게 적당한 걷기를 선택하는 게 어, 상당히 중요하다. 그러니까 내 건강 상태를 내 스스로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 건강 상태를 잘 체크해서, 예를 들어서 근력이 부족하면 근력 운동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맨발 걷기를 진행을 하고, 맨발 걷기를 진행하는 방법도 처음에 한 이삼십 분씩, 아니면 이십 분씩, 삼십 분씩, 그리고 단계별로 사십 분, 한 시간 이런 식으로 내 체력의 변화에 따라서 늘려가는 게, 어, 바람직한 맨발 걷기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떤 분들은 막 뛰는 분도 있고, 그리고 엄청 빨리 또 걷는 분도 있고, 아, 그렇게 되면 빨리 지칩니다. 빨리 지치면 또 빨리 포기하는 사례가 발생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접지 효과를 위해서 천천히 걷는 게, 해변 맨발 걷기는 천천히 걷는 게 오히려 어떻게 보면 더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접지 시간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또 걸을 때도 부위별로 까치 발걸음, 이렇게 까치 발걸음 이런 것도 좀 한 십 분씩 해주고, 그리고 또 해변, 어, 물, 이렇게 물에도 이렇게 적셔주면서 걸어주면 접지가 더 잘 됩니다. 아, 파도가 많이 이제 밀려나갔네요. 이제 거의 뭐, 아, 오늘 저 끝에까지 한번 가볼까요? 오, 오, 가려고 하니까 바로 파도가 막아버리네. 아. 어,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만약에 근력이 부족하고 체력이 약하면 이렇게 해변이, 어, 파도에 씻겨서 모래가 쓸려나간 부분들이 있거든요. 어, 또 아주 심한 뭐 해안 침식도 있지만, 그런데 이제 이렇게 이제 경사가 져 있단 말이죠. 경사가 져 있는데 근력이 없으면 이게 이 바란스 맞추지를 못해서 발목도 아프고, 그리고 또 관절도 아프고 이런 사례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지에서 아니면 걷기 할 때도 항상 근력 운동을 먼저 해서 내 몸을 이길 수 있는 체력을 만들고 해변 맨발 걷기를 어, 진행하는 게, 아, 요거는 뭐 이제 황토길, 어, 흙길 걷는 것도 마찬가지겠죠. 내 몸을 지탱할 수 있는 근력을 먼저 길러주는 게 가장 중요한 맨발 걷기의 지혜인 것 같습니다.
비가 올까봐 우산을 들고 맨발 걷기 하시는 맨발로 여성분이 계시네요. 또 뒤쪽에는 매일 나오셔가지고 이 물까지 입수하시는 분인데, 저보고도 입수를 같이 하자고 하시는 분인데, 제가 물어보니까 나이가 칠십오 세인 남성분인데 매일매일 바다에 입수해서 수영을 합니다. 야, 건강이 대단한 분이요. 아마 특전사 출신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그렇게 매일 맨발 걷기와 입수를 하면서 자기의 한계를 테스트해보는 그런 맨발로도 어, 계십니다. 그분도 지난번에 인터뷰를 잠깐 했었는데 칠십오 세고 어, 맨발 걷기를 하고 난 다음에 어, 몸에 에, 각종 변화가 많이 나타나고 드시던 약을 전부 다 끊고 이제 맨발 걷기로 어, 건강을 찾았다는 그런 분이 지금 뒤쪽에서 지금 어, 따라서 어, 걸어오고 있습니다. 네. 뭐 어떻게 요새는 뭐 건강 상태가 어때요?
아니, 뭐 좋죠, 뭐.
뭐, 뭐 어디가 가장 좋아요?
아니, 난 다 건강 검진 받은 다, 다 정상이니까.
어. 예. 아, 건강검진을 하니까 맨발 걷기 얼마 정도 했죠?
내가 이거 작년 유월 달부터 했습니다.
당연히 유월 달부터요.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그리고 그때 뭐, 비 오고 우천 날씨한 게 못하겠지만은, 시작은 유월 달부터.
아, 벌써, 예. 예. 유월 달부터 했고. 그래갖고 그때는 뭐, 뭐 이렇게 그, 그 맨발 걷기 시작하게 된 뭐 배경이 뭐 어떤 게 있어요?
별게 아니고 그냥 뭐 내가 몸이 아파하는 게 아니고, 유튜브 좋다 이러니까,
예. 예. 아, 유튜브 좋다 하니까 더 건강한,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려고.
그렇지, 그렇지.
아, 멋집니다.
맞아. 그리고, 아, 진짜.
화이팅!
그리고 내가 저, 저번에 건강검진인데 문제긴가 모르겠는데, 심혈관 나이가 오십구 세라.
예, 예. 예. 오십구 세로 나와요? 하!
심혈관 나이가.
이야, 칠십오 세이신데 심혈관 나이가 검사 결과 오십 대 중반으로 나온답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아, 몸이 안 좋은 게 아니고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맨발을 하시는 맨발로 어르신을 정말로 응원합니다. 자, 해변 맨발 걷기, 오늘은 맨발 걷기를 진행할 때 내, 내 체력과 내 몸에 맞는 운동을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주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력이 필요한 이유가 이렇게 너울성 파도나 갑자기 파도가 밀려올 때 피할 수 있는 그런 힘, 이 모래 백사장이 몸무게에 따라서 어, 발이 묻힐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파도가 밀려올 때 갑자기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이런 상황들이 <coughs> 종종 발생합니다. 지금도 그렇죠. 이제 해변 중턱까지 이렇게 물이 파도가 밀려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피해야 되거든요. 만약에 너울성 같은 경우에는 피하지 않고 있으면 잘못하면 쓸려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하기 때문에 결국은 근력이 없는 분들은 맨발 걷기 할 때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야, 칠십오 세인데 혈관 나이가 오십 대라니까 정말 부럽네요. 결국은 맨발 걷기로 혈액순환이 너무 잘 된다는 그런, 어, 반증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칠십오 세가 오십 대 중반에 혈관 나이가 나왔다면, 여러분도 건강할 때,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는 맨발 걷기 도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